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Life is abcdef. 오늘 그 마지막 FLOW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바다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알고 있는데요. 바다 위를 걸을 수 있다는 믿음의 사람들이 배를 만들고, 하늘에 새가 나르듯 사람이 하늘을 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비행기를 만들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인간은 불가능한 것이 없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은 없다. 이 자만이 아니고 그건 이미 주어진 조건 속에서 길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옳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은 그 하나로 인해 가지고 우리에게 요구를 하고 있는 그 원인과 하나가 되어 가지고 우리가 거룩해졌고 또 우리 삶도 온전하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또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요. 사람들은 하루에 5만 가지 이상의 생각을 두뇌가 이렇게 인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7,600가지의 선택적인 생각을 하고 그런다고 해요. 그런데 그런 기억된 것을 1시간이 지나면 50%를 잊어버리고 또 하루가 지나면 75%를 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다 기억할 필요는 없어요. 기억될 만한 것들은 기억하고 할 수 있는 일에만 우리가 몰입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삶은 액션이다. A, 액션이다. 그 이야기 했죠. 우리의 삶은 여러분 행동이 움직여지는 건데 그것은 초이스로부터 시작된다. 이 선택. 그러니까 이 선택은 내가 선택하는 거지만 이미 주어진 조건 속에서 내게 영감으로 다가오는 것들을 선택하는 거죠. 그 선택되어진 것들을 우리는 이 세상에 의식되어진 것들로 여러분이 그 선택되어진 것을 edit하는 겁니다. 편집하는 거죠. 편집하는 건 쉽게 말하면 공부하는 것이고 연구하는 것이고 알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 하늘을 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이런 비행기를 만드는 라이트 형제라든지 그런 분들이죠. 또 바다 위를 걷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이 생각이라는 것들을 통해서 그 생각의 원인, 이 생각이 어디서 일어나는 것인가, 이 영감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인가, 그걸 잘 이렇게 파악해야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 성경에 보면 우리가 정로로 행할지니라 이런 말이 있는데, 이 정로라는 게 모르겠어요? 정로라는 사람이 생각하는 의식의 뭐 정로 이거보다도 어떤 그 본래의 상태에서 요구하고 있는 그 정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여러분 선택하는 것이나 편집하는 것이나 오늘 더 나아가서 올인하는 이 FLOW하는 그런 삶을 힘있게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가수가 아무나 되는 게 아니죠. 제가 패티킴 선생님의 노래를 한번 들어봤는데 그 85세가 되신 그분이 온 마음을 다해서 올인해서 이 노래를 부를 때 많은 사람들에게 이 파장을 일으키는 거예요. 감정의 파장을 일으켜서 감동을 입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이 노래뿐만이 아니고 또 글을 쓰는 것도 좋은 글을 보면 우리가 이 마음의 파동이 일어나죠. 파장이 일어나서 공감을 하고 공유를 하고 그렇게 되어집니다. 이러면 연어 떼가 알에서 부화를 해가지고 바다로 내려가는 거 아시죠? 바다로 툭 내려가서 어느 단계가 되면 회귀 본능으로 자기가 태어났던 고향을 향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앞에 장벽이 있어도 그곳을 이렇게 힘차게 올라오는 것들을 볼 때 우리가 막 감동을 먹죠. 야, 저런 삶을 사람도 살 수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왕이면 큰 꿈을 가지십시오. 이왕이면 여러분 부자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주는 것이 받는 자보다 낫다고 했으니까요. 이왕이면 여러분 건강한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여러분 건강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원인을 제대로 믿으면 결과도 좋게 나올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오늘 이 몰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초이스한 이 선택을 edit하고 edit하는 과정을 최선을 다해서 작품을 완성시키는 이 과정의 결국이 이 몰입하는 삶을 사는 건데, 몰입은 우리를 즐겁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우리는 정말 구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구하라. 제가 유튜브 이름도 바꿨습니다. 왕국다리보다도 구하라 365, 365 구하라, 이게 좋은 것 같아서 성경적인 단어를 따와서 구하라 365로 바꿨어요. 여러분 별 좋은 내용들은 아직 없습니다만은 아직 좋은 걸 올릴 거니까 많이 여러분 이렇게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삶, 이게 정로로 행하는 삶이에요. 여러분 파동의 주파수가 여러분 전달되어지는 거 아시죠? 여러분 내가 어떤 말을 하면 내 말에 이 파동이 주파수로 변해가지고 이것이 막 한없이 한없이 가는 거예요. 전달되고 전달되고 전달되고. 지금 이 세상을 여러분 이렇게 우주 만물들을 이렇게 양자역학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모든 이 세상이 다 연결되어 있더라는 거죠. 초격자적으로. 이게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내가 선한 일을 하면 그 선한 일이 내가 선한 일을 한 그 사람으로부터 응답이 오는 게 아니고 전혀 다른 쪽에서부터 이렇게 응답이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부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것이고 또 기뻐하는 것이고 오히려 소유도 많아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원리적으로 우리가 복을 받는 삶, 행복한 삶을 찾아가야 되는데 성경에도 보니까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우리가 할 수 없는 자리, 하지 못하는 자리, 병든 자리, 어두운 자리, 안 되는 자리에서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일어서게 하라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말씀이 계시기 때문에 그 말씀의 지팡이를 의지하여 일어서는 삶, 안 된다고 하는 지팡이를 버리고 일어서는 삶을 우리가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선택과 편집과 몰입하는 이 행동의 삶이 수레바퀴가 되어서 제대로 돌아갈 때 삶은 즐겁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네 개의 과정을 알든지 모르든지 여러분 우리는 병행하는 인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하게 하신 자로 우리가 거룩해져 있고 일어나라 하신 자로 일어나 걷습니다. 겨자씨 같은 작은 믿음으로 백배의 일을 감당하는 거죠. 여러분 삶을 즐기며 죽음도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몰입하는 삶을 여러분 크게 생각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후에 여러분 제가 이제 이 A, B, C, D, E, F라는 이 과정에 맞는 책들을 소개하고 그리고 실제 이제 여러분 그 상황들을 이야기하면서 좀 더 깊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액션의 제일 마지막에 FLOW하는 삶이에요. FLOW하는 액션.
종로에는
이런 Life is A, B, C, D, E, F 이 6개의 단계를 잘 이해하셔서 여러분과 제가 정말 이 말씀으로 충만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참 감사합니다.
현재 시각은 7시 정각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이 익을 무렵 사랑도 익어가리라. 아, 우리의 서울, 우리의 서울, 거리마다 푸른 꿈이 넘쳐 흐르는 아름다운 서울을 사랑하리라. 빌딩마다 온갖 새들을.